안녕하세요, 나무아카데미입니다. 오늘은 이 다시 삼 단원 개를 훔치는 완벽한 방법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글은 시나리오인데 내용일치 유형도 출제가 되는데 좀 많이 간단합니다. 좀 동화 수준의 글이거든요. 저는 이제 학원에서 학생들한테 수업할 때 그냥 너희들이 읽어봐라, 크게 어려운 것 없다. 그리고 바로 문제로 갑니다. 그럴 정도로 난이도가 조금 많이 낮은 편이고 시나리오 기호만 정확하게 암기를 하고 계시면 크게 어려움은 없을 겁니다. 그래서 시나리오 기호, 일단 장면 표시, 대사 지시문, 요거는 구성 요소고요. 한번 눈으로 보시고요. 장면 표시가 장면 번호, 씬 넘버, 요걸 말을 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 몽타주 중요합니다. 읽어볼게요. 사건의 진행을 축약하여 보여주는 효과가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시나리오 기호들을 잘 보셔야 되고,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을 정리해 놓은 부분으로 간단하게 갈게요. 해당 단어는 여기 있죠. 여기인데 어, 주제는 뭐 고난 속에서 깊어지는 가족에 대한 그리움과 사랑이고, 보시면 뭐 갈등의 양상 그래도 조금 중요하니까 볼게요. 지소는 동생 엄마와, 엄마와 한 달째 작은 승합차에서 살고 있으면서 생일 파티를 집에서 할 것이라고 친구들한테 얘기를 하고, 그래서 개를 훔치는 거잖아요. 간단합니다. 그래서 정연은 엄마인데 집도 남편도 없이 아들 둘을 키우는 자기의 처지를 이해해주지 않고 심술을 부리는 딸 지소를 꾸짖습니다. 그래서 갈등이 발생을 하는 거고요. 그래서 지소는 아빠가 돌아오기를 기다리느라 정연이 엄마가 승합차 생활을 하며 학교 주변을 맴돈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가족을 그리워하고 사랑하는 엄마의 마음을 느끼고 화해를 하게 됩니다. 전체 내용은 이렇고, 뭐 이런, 아, 전체 내용이라면 갈등 부분은 이렇고, 그래서 인물이 지소가 나오고 정연 나오고 노부인 나오고 대표가 나오는데, 노부인 부분만 한번 보시면 신경질적이고 냉정한 면이 있지만 지소의 잘못을 따끔하게 혼내면서도 이를 용서하여 지소가 성장할 수 있도록 배려해줍니다. 그래서 전체 내용은 어떻게 되는 거냐면, 어, 집에서 뭐 하고 싶어서 생일잔치 하고 싶어서 지금 집이 없으니까 개를 훔치는 거거든요. 근데 개를 훔쳤는데 그 개가 알고 보니까 이 노부인의 죽은 아들이 키우던 개인 겁니다. 그걸 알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사실을 알고 개를 돌려주고, 그래서 돈을 집으로 여겼는데, 돈을 집으로 여겼는데 제가 이거를 정리되어 있는 것을 했거든요. 잠시만 기다려 보실래요? 여기 있죠? 그래서 개를 훔쳐서 집을 구하고자 할 때는 돈으로 얻을 수 있는 행복의 공간으로 집을 여겼는데, 개를 돌려주기로 결심할 때에는 사랑하는 사람을 기다리는 곳이자 가족이 함께 모여 살 수 있는 공간으로 여깁, 공간으로 여깁니다. 이렇게 의미가 변화되었다는 것까지 봐두시면 됩니다. See you.
클로즈업이죠. 집중하는 거. 그래서 뭐 시나리오 기호, 기본적인 시나리오의 특성, 그 다음 가볍게 내용 읽어보시면 어렵지 않게 문제 해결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러한 다양한 자료들은 저희 나무아카데미를 통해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